간단한 거는 이게 제일 간단하죠.
아, 이건 근데 보기만 해도 간단하네요.
자, 사실은 대충 요리 고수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. 그냥 전자레인지가 조리 도구로 끝.
아, 불도 안 쓰고.
불도 안 씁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이거 그냥 폼으로 <laughs> 폼으로 갖다 놨어요.
오키도키. 네.
이 프로의 본질, 검은 사제들 들으세요. 이 본질에 나는
요리보다 말이 더 많았죠, 저 때는.
그렇죠, 그렇죠.
네, 말한 시간이 길었어. 뭔지 알아요.
뭔데요?
너무 할 게 없어서. <laughs> 이거로라도 내 분량을 챙기시겠다. 안 봐도 알아요. 저는 안 봐도 사실 제가 이거 마음 먹고 하면은 이거 한 십 분도 안 걸리래.
이 사람, 이 사람. 그럼. 아니, 깐풍도 십 분도 안 걸리는데.
예, 그런 요리.
아, 좀 미안하긴 했습니다.
아, 이거 근데 뭔지 너무 알 것 같고 보시는 분들도 알 것 같고 그 메뉴 하시죠.
음. 끝났습니다. <laughs> 재료 준비와 그렇죠.
네. 저때 가성비 엄청났죠.
바로 냉동 만두 그라탕 되겠습니다. 만들 게 없어, 만들 게 없어. 지금 요거 보시면요, 그냥 레시피가 답니다, 저게.
그 만두 느낌 그대로 살려서.
아니, 깔아서 뿌리려고.
네. 그냥 담죠.
그렇죠. 냉동 만두를 에, 그냥 담아요. 요거를 이렇게 뿌려.
아, 이거 숟가락도 안 쓰는 거예요?
어, 뿌려 그냥 이렇게. 야, 숟가락도 쓰지 마. 설거지 해야 되잖아.
정말 대단하다.
이렇게 털어. 어, 털었지.
대단한 요리다 이건.
그 다음에 이제 뭘 하냐면은 요 상태에서 계란 있잖아. 어? 그 다음에 요거 모짜렐라를 뿌려.
자연스럽게.
렐라 렐라 모짜렐라 뿌려주고, 이것도 이렇게 해서 접어서, 아니 원래 안 뿌려줘도 되거든.
체다.
모짜렐라 더 뿌려야 돼 그냥.
맞아요. 예. 모짜렐라를 그냥 아주 그냥 덮어버리는 게.
진짜 덮어버려야 되는데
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끝인 거잖아요.
어, 끝이죠. 그냥 편하게 편하게 설거지감 안 나오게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드는 것도 재밌어요.
음. 오늘 제가 깜짝 놀란 게 저 안에 텅 비어 있어요. 설거지통에. 우리 맨날 항상 요리하면 설거지통에 항상 풀로 차잖아요. 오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
나 솔직히
어?
녹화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.
나도 좋다 그거는.
<laughs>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
이 요리만큼은 많은 분들이 어, 안 먹어봐도 알 것 같다고.
<laughs> 근데 그 요리를 저렇게 찍어줬다?
아,
<laughs> 얼마나 고마워.
그러니까. 와.
야,
그래서 양송이가 또 들어가니까 또.
버섯이 좀 많이 들어가 줘야 돼.
네. 그라탕으로 먹을 만도 하지.
네.
식초, 설탕, 물, 간장에 매실액이 들어갈 건데
아.
물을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간장. <laughs> 물 두 국자에 간장 하나 넣은 거야. 일 대 이란 얘기. 아, 그럴, 그럴 것 같아요?
왜냐면 탕수육의 간장은 거의 색만 내주는 정도밖에 안 쓰거든요, 원래. <laughs>
<laughs> 바로 덜어내. <laughs>
지금 알고 만드시는 거죠?
에이, 다 이렇게 만드는 거야. 집에서 일일이 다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딱 해서 딱 맞추면 되지. 이렇게 만들어서 맛있으면 어떡할래?
그러면 또 제가 지는 거죠. 뭘 어떻게 해요? 뭘 어떻게 해?
저 자신감 덩어리. 만드는 거 우리 엄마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. 깍둑 썰기로 해서 짧게 할 걸.
아,
이게 보기가 좀, 좀 그렇네. 별로 안 이쁘잖아.
그건 뭐 옥주분이 하신 거니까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어, 나 때리러 오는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하지 마요, 그렇게.
잘라버려. <laughs> 아이, 다 돼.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거야. 요리 뭐, 뭐, 뭐 별거 있나? 이렇게 해서 먹는 거지. 우리도 시청자분들 이해 부탁드릴게요.
오,
요리할 때 꽈리고추도 쓰고 많이 배운 거야.
네.
프로그램 진행하면서.
어, 네.
음. 이거 어류에다가 이런 거 같이 볶으면 비리다 그랬거든요. 그 만약에 드시다가 비리면 드시지 마세요. <laughs>
명쾌하다.
음. 이왕이면 이쁘게 먹는 게 좋으니까. 저런 멘트를 내가 할 줄 몰랐어. 이왕이면 이쁘게 먹으면 좋으니까. 이렇게 올려. 아, 많이 배웠다, 옥주부.
저거 그때 이제 꼬막.
응. 수북하게 올려주고 그냥 이렇게. 어때요?
별론데요.
너무 수북해. 좀 떨어져야 되는데. 그러니까 바로 치우잖아. 바로 치울게.
계속 별론데라고 할 것 같은데.
억지로 그러는 것 같아. 아니, 나 같은 요리 프로그램 진행자도 있어야 됩니다. 어? 솔직한 어떤 그런, 응?
정말 솔직하죠. 해놓고 안 되면 바로 그냥.
어. 내가 원하던 그림인데요? 약간? 아, 요때 깻잎 솔솔 좋았어요.
네.
아.
Oh, we could stay home talking on the phone. Pretend it's a first date. I can pick you up half past seven, but I can't promise you'll be home by eleven.
그대로, 그대로 부어가지고.
Excited.
비 오너라. 빨리 담아주세요.
미안합니다.
Baby, it's All good.
네, 가장 많이 발전하신 분한테 드리는 상이에요.
아.
야, 가장 많이 발전한 사람한테 주는 상.
오키도키.
오키 도키상 되겠습니다. 어, 뭐 줍니까? 야! 따라라 단단단단 단단단단 따라라라라라라단단단.
아, 우리는 우리 둘이 알아서 다 해야 되는구나.
아, 야.
보통은 뭐 이렇게 와가지고 도와주시는 분도 계시더니.
네네네.
네.
아, 꽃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.
네.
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오키 도키상. <laughs>
네. 무한한 요리 사랑과 끊임없는 노력, 그리고 신집사의 노하우를 스폰지처럼 흡수해 이제는 전문 셰프를 능가해 어떤 요리라도 오키도키 할 수 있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. 아! 한마디로 기량 발전상이구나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거 아니잖아.
아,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
네네.
아, 기량 발전했다 뭐 그런 얘기죠?
요즘에 <laughs> 글을 못 읽나 봐요.
응. 어, 그래.
<laughs> 네.
미리 대본을 좀 줬으면 좀 읽어봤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. 네. 이번 회차는 우리 스태프진들이 우리한테 아예 이 무대 자체도 속였기 때문에.
숨겼어, 숨겼어. 아. 네, 아, 얼굴이 빨개졌네요.
네. 감사합니다.
네.
오키도키상 아, 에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.
이게 발전했다고 인정을 받는 게 얼마나 뿌듯하고 기분이 좋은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더 노력해가지고 더 좋은 레시피들을 내 사람들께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